나사로의 죽음이라는 제목으로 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같이 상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십일 장에 소개된 나사로의 죽음과 소생사건, 나사로의 다시 산 것을 부활이라고 하지 않고 소생이라고 하는 것은, 부활은 영원히 죽지 않고 또 썩지 아니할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을 부활이라고 하죠. 그러나 이 본장에 소개된 이 나사로는 죽음 가운데서, 사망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지만, 주님의 능력으로 살아났지만 계속 영생 불사하는 존재로 살아난 것이 아니라 다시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로 한시적으로 다시 살아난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부활이라는 용어보다는 소생이라는 그런 표현을 신학적으로 사용하곤 합니다. 어쨌든 이 십일 장에 소개된 이 나사로의 죽음과 죽은 나사로를, 병든 나사로, 그리고 그 병으로 말미암아 죽은 나사로를 다시 살리신 이 사건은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에 기록하고 있는, 소개하고 있는 일곱 가지 표적들 중에 마지막 표적이며 모든 표적들의 절정의 의미를 담고 있는 사건입니다. 앞에서 우리가 살펴봤던 여섯 가지 표적들, 무엇이 있죠? 물을 포도주, 왕의 신하의 아들을 살리신 것, 삼십팔 년 된 병자를 치유해 주신 것, 오병이어의 기적, 그 연장선상에서 물 위를 걸으신 기적적 사건, 그리고 최근에 우리 살펴봤던 날 때부터 소경을 치유해 주신 사건, 태생적 소경 치유 사건, 그리고 이번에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죽은 나사로를 다음 주에 이제 그 소생 사건을 살펴보겠습니다만, 오늘 이 요한복음 십일 장에 소개된 이 나사로, 죽은 병든 나사로를 살리신 사건이 일곱 번째 표적입니다.
이렇게 일곱이라는 숫자를 통해서 주님의 여러 표적 중에 차별적으로 선택을 해서 일곱이라는 숫자에 맞춰서 이 일곱 가지 표적적 기사를 소개한 것도 의도적인, 다분히 의도적인 그런 그 기술이다, 기록이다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나사로를 살리신, 병든 나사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신 이 표적을 통해서, 이 이적 기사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바로 죽은 자를 살리실 수 있는 부활의 능력과 권세를 가지신 분이요, 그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바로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그들을 구원하시고 그들에게 부활의 생명을 공급하시는 메시아다라는 이 십자가의 구속 사건을 이 나사로의 이 부활 사건을 통해서, 소생 사건을 통해서 예표적으로 보여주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이 사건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 사건과 밀접하게 그리고 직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그런 표적적 사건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쭉 앞에서부터 순서대로 강론을 해오다 보니까 이 나사로 이 사건이 바로 그런 전체적인 맥락 속에서 의도적으로 기록된 사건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전체를 우리가 파악하지 못하는 가운데 필요에 따라서 취사 선택하는, 본문을 취사 선택한다라고 했을 때는 전혀 다른 의미로 이 사건이 설교될 수가 있고 또 가르쳐질 수가 있고 이해될 수가 있는 것이죠. 거두절미하고 이 사건만을 딱 떼서 이것이, 이것, 이것 자체가 시작이고 끝이라는 그런 맥락 속에서 어, 접근을 하게 되면 하나님의 의도와 성령님의 의중과는 어, 그 다른 그런 각도에서, 관점에서 해석을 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얼마든지 있기 때문에 아, 참 이, 이 말씀을 우리가 전체적인 관점과 또 처음부터 차례대로 어, 이렇게 살펴본다는 의미가 얼마나 본문에 담긴 하나님의 보미를 바르게 해석하고 깨닫고 적용시, 적용시키는 일에 에, 얼마나 소중한 그런 관점인가라는 사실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는 것이죠.
자, 이 십일 장의 이 사건은 그 구 장부터 진행되어지는 아, 날 때부터 소경된 자를 고쳐주신 그 사건의 연장선상에서 어, 주어진 그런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그, 어, 주님께서 나사로가 병들었다라는 소식을 들으시고 이틀을 더 유하신 후에 유대로 가자라고 했을 때 제자들이 뭐라고 반응했어요? 팔 절에 보니까 랍비여, 방금도 유대인들이 돌로 치려 하였는데 또 그리로 가시려 하나이까? 어? 이제 가게 되면 우리 죽습니다. 잡혀 죽습니다. 아, 이런 그 표현을 보면서 이 표현이 곧 무엇을 어, 어, 암시하는 거예요? 의미하는 거겠습니까? 자, 그 십 장 삼십이 절을 한번 보세요. 우리 주님께서 자신의 메시아 되심을 여러 표적들을 근거로 해서 어, 어, 증거하시고, 그 다음에 아버지 하나님과 자기가 하나라는 사실, 그 삼십 절에 보시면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라는 사실을 통해서 어, 자신이 하나님께서 보내신 아들 되심을 어, 증거할 때에 이 유다인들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어, 네가 요셉의 아들 예수 아니냐? 다, 다시 말해서 사람이 어찌하여 어, 하나님을 사칭하느냐? 어, 이렇게 이제 저들은 오해를 한 거죠. 곡해를 한 거죠. 삼십이 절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아버지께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 전한 일을 너희에게 보였거늘 그 중에 어떤 일로 나를 돌로 치려 하느냐? 유대인들이 대답하되 선한 일을 인하여 우리가 너를 돌로 치려는 것이 아니라 참람함을 인하여 인하니 네가 사람이 되어 자칭 하나님이라 함이로다. 자, 이 말씀에 근거해서 지금 십일 장에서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다시 이제 이 나사로를 고치러 유대로 가자라고 했을 때 우리 가면 죽습니다. 거기 있을 때 돌로 치려 하는 거 우리가 피해왔는데 이제 또 그, 그리로 가자고 하십니까? 이런 이제 반응을 보면서 십일 장 사건과 이 소경, 태생적 소경 치유 사건이 맞물려 있는 연속적인 이런 그 사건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러한 그 유대인들의 핍박과 박해를 피해서 그 십 장 사십 절 보시면 삼십구 절부터 보시겠어요? 저희가 다시 예수를 잡고자 하였으나 그 손에서 벗어나 나가시니라.
자, 이 말씀은 어떤 의미로서 우리가 살펴봤죠? 아직 잡히실 때가 하나님의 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저들이 잡으려고 해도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적인 섭리의 손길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참 이 세상 만사와 만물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 가운데서 주관하신다는 이런 사실들을, 이런 그 단순한 표현을, 표현 속에 담겨있는 그 신묘막측하신 경륜을 우리가 여기서 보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벗어나서 피하셔서 그 다음 어디로 가셨느냐? 사십 절. 다시 요단강 저편, 요단강 저편, 이 요단강 저편은 동편을 얘기합니다. 요한이, 세례 요한이 처음으로 세례 주던 곳, 베레아 지역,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쪽 가셔서 잠시 피하셔서 기거하시는 이런 상황 가운데 이제 십일 장에 이 나사로가 병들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십일 장으로 넘어갑니다. 자, 어떤 병든 자가 있으니 이는 마리아와 그 형제 마르다의 촌, 이 마리아와 마르다가 살고 있는 촌 베다니에 사는 나사로라. 이 마리아, 마르다, 나사로는 형제 자매 지간이죠. 마르다가 마리아의 언니예요. 근데 이 마리아 동생의 이름을 앞에 기록한 것은 이제 그 뒤에 십이 장부터 이제 소개가 되어지는 그 삼백 데나리온 가치.